우와. 우와. 와, 너무 맛있습니다. 내 말 못 들으셨나? 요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들, 오늘도 반갑습니다. 햄벅입니다. 와, 여러분들, 아니 갈비집이 이렇게 있어요. 미용실 분죽 옆에 통닭집 사이에 이렇게 있어. 간판 봐봐 여러분들. 왠지 들어가면 못 나올 것 같은 비주얼이긴 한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장님, 들어가도 될까요? 예, 사장님 안녕하세요. 자리 있나요? 아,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? 1시간 후에요. <laughs> 아니 아까 출발하기 전에 전화했었는데 오시면 먹을 수 있다 했는데 40분 만에 사람이 찼어. 아니 내가 여기를 왜 오려고 했냐면 여러분들, 갈비만 판대. 냉면도 없고 그냥 갈비랑 밥만 팔고 그냥 진짜 개맛있대요 여러분들. 밥 뺀지 못다. 아, 이런 적은 처음인데. 여러분들 시장 먹방 할까요? 좀 계획을 변경해야 될 것 같은데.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장 갈까요? 아니면 연탄갈비 갈까요? 아, 시장이 좋네. 아, 오케이. 그러면 여기 동원시장이라고 있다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와, 뭐부터 먹어야 되지? 와, 먹을 게 진짜 많은데? 보여드릴까요? 빵도 있고 통닭도 있고 만두. 우와, 만두. 와, 뭐부터 먹지? 우와, 여기 분식이다. 우와, 우와. 고추 하나, 계란 하나, 만두 하나, 맛살 하나. 새우다. 새우 하나. 떡볶이도 1인분만 좀 주실래요? 안에서 먹어도 되나요? 어유, 감사합니다. 오뎅도 안에서 먹을 수 있나요? 그럼 오뎅도 한 1인분만 좀. 감사합니다, 사장님. 와, 동원시장에 오뎅 꼬마김밥 맛있는 거 아시죠? 순대간, 모듬튀김, 떡볶이까지. 와, 여러분들 어떻습니까? 온도 체크. 오, 추억의 맛 달콤해. 일로와 미친 새끼야. 와, 너무 맛있다. 이번에는 만두랑 마술이네. 앱서유 딱 해가지고 이더류. 진짜 너무 맛있다. 여러분 간 알죠? 나는 간 먹을 때 이렇게 먹어. 반틈은 소금, 반틈은 떡볶이 국물. 이렇게 반반 뿅. 행복이 어디실까?
진짜 오로지 시장에서만 먹을 수 있는 맛이고 나이 한 40, 50대면은 진짜 생각날 것 같아. 어릴 때 먹던 음식들이잖아. 나이 먹고는 진짜 막 잘 안 먹었었거든요, 솔직히 분식을. 아, 미안해 얘들아. 자주 보자. 네. 여러분 이거 알죠? 떡볶이 3개? 응? 와, 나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, 나는 위가 좀 존나 많이 넓어졌으면 좋겠어. 히밥이랑 웅이처럼. 나는 세상에 있는 맛있는 것들을 다 먹고 싶어. 배부른 게 너무 싫어, 나는. 나만 그런가? 시장 음식은 참 신기한 게 맨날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까? 너무 맛있게 잘 만드는 것 같아. 칼국수 한 그릇 할까? 여러분들 칼국수 한 그릇 할까요? 오, 찾았다. 바로 내 눈앞에 있는데? 바로 앞에 있는데? 홍두깨 칼국수? 어머니, 칼국수 될까요, 지금? 한 그릇만 좀 해주세요, 사장님. 자, 여러분 2차 먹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여러분들 칼국수 면 상태는 이렇고요. 자, 와, 여러분들 일단 면발이 진짜 방금 싹 뽑은 것 같고 너무 탱글탱글하고 쫀득쫀득합니다, 여러분들. 응? 나 방금 김치 불어서 먹었나? 네. 아, 나는 항상 고정관념이 이거였어. 봄, 여름에는 난 칼국수 안 먹었어. 왜냐? 뜨거워서 땀나니까 나는 안 먹었어. 와, 근데 이거 편견이었어. 와, 혈액순환 이빠이 되는 느낌. 와, 땀이 쭉 나온다. 공짜 사우나 느낌이에요, 여러분들. 와, 어머니 너무 맛있는데요, 어머니. 와, 너무 맛있습니다. 내 말 못 들으셨나? 와, 이번엔 김치 딱 올려갖고. 와, 너무 맛있다, 이 집. 3,500원인데 양이 존나 많아요. 가성비 개 돌았어. 사이코패스급이야. 마지막 한 입 할게요. 핫뜨빼. 먹방 끝. 아.